제목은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오늘 뒤에 찬양에도 이 제목이 있죠. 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따라하시죠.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아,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가 무슨 말일까? 여러분 찬양하면서 또 오늘 읽으면서 물이 바다를 덮는 것이 무엇인가? 바다는, 바다를 생각해 보십시오. 바다는, 바다는 넓다. 그죠? 깊다. 바다는 아주 넓고 깊습니다. 그런데 바다에는 뭐가 있습니까? 고기가 있습니까? 고기가 있기 전에 바다는, 바다가 바다 되려면 물이 있어야 돼요. 그죠? 물 없는 바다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물은 바다로 채워져 있는 것 같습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는 물은, 어, 바로 바다는 물로 덮여져 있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바다는 성경에서 세상을 의미합니다. 넓은 세상, 한없이 넓은 이 세상에 물이 가득 차 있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이 바다는 잔잔하지 않습니다. 바다는 넘실거리죠. 바다는 움직인 것을 생각합니다. 바다는 우리가 볼 때에 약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살아있는 바다는 파도를 치고 움직이는 그 바다를 생각합니다. 바다를 생각할 때 바다는 바로 고기가 있는 것처럼 생명을 우리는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성경에서 바로 우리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 보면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한번 읽어볼랍니까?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심으로 성령이 아직 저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니, 이는 바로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물은 성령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바로 생명과 약동과 살아있는 바로 성령의 역사하심을 보게 되죠. 오늘 이사야서 제, 어, 이사야서 십일 장에도 일 절 이하에 보면 이새의 줄기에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위에 강림하신다. 우리가 메시아의 왕국을 소망하는 대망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 이사야서 십일 장이기도 한데, 이 이사야서 십일 장은 메시아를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 바로 성령께서 임하셔서 성령의 역사 가운데도 있음을 우리는 생각하게 되죠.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는 성령의 역사를 생각하게끔 합니다. 한 구절을 우리가 찾아보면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 에스겔서 사십칠 장 팔 절 이하에 보면 에스겔서 사십칠 장 팔 절에서 십 절이에요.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는요, 에스겔의 환상 가운데에 성전에서 물이 탁탁탁탁 이제 나오는 그 물이 솟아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사십칠 장 팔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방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소성함을 얻을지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감으로 바닷물이 소성함을 얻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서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아멘. 이 물은 무슨 물이죠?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이 물은 성전에서 솟아나는 물, 성전에서 흘러가는 물, 이것이 바로 바다로 흘러가는데 이 바다가 이 성전에서 흘러가는 이 물을 접할 때에 바다가, 이 바다가 살아 움직이는 그런 역사를 보여 소성함을, 그 바다의 물이 소성함을 얻게 될 것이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이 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을 하면 십일 장 구 절 말씀, 이사야서 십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성령의 충만한 역사, 또한 성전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그 물, 오늘 우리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성령의 귀한 바람, 성령의 역사가 되고 복음이겠죠. 복음. 또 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 이 바다는 세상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게 될 것이다. 오늘 이런 역사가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서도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여호와를 아는 하나님의 지식으로 충만하여서 이 지식이 우리로만 맺히는 것이 아니라 나가서 세상을 향하여서 온 땅을 향하여서 성전에서 솟아나는 이 물이 흘러가서 바다를 접할 때에 그 바다, 혹시 죽은 바다, 썩어가는 바다, 요새 바다가 썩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녹조 현상, 적조 현상으로 생물들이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이 썩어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지금 냄새나고 있습니다. 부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이 살아있는, 교회가 살아있습니다. 교회는 살아있는 곳인데 오늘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할 거 아니라, 충만뿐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해서 충만받은 여러분들이 나가서 세상을 살리는, 세상을 소성케 하는, 세상의 고기를 살아내는, 살리는 이 어장을, 황금 어장을 살게 해서 주를 믿는 귀한 역사가 넘쳐나는 은혜가 있으기를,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이 이 구절이 한 군데 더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하박국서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박국서를 한번 보면 하박국 이 장, 하박국 이 장 십사 절, 천삼백사 페이지인데 예, 벌써 저 앞에 찾아놨습니다. 하박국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이 구절 한 번 더 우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대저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는 무엇일까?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온 땅의 세상에 충만하게 되어지는 그 역사. 오늘 하박국서 이 장에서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어떤 역사라고요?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시간이 갈수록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꾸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단의 무리들이, 이단의 세력들이 흥왕해서 교회를 침범해 오고 있습니다. 위장 교회들이 자꾸 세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때 여호와 아는, 여호와를 아는 그 지식이 전파될 뿐 아니라 오늘 우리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해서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해지는 그런 역사. 그 사명 우리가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대구일심교회 이 시대에, 이 종말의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해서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온 땅에, 온 인류의 세상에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또 복음을 받는 그런 역사가 풍성하게 전파되어져 나가도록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바다를 덮음같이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여서 이 세상을 향해서, 이 세상 바다를 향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 증거할 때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으로 여호와의 그 영광을 인정하는 그것이 날마다 퍼져나가게 하시고, 어, 그것이 널리 전파되게 하여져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서 풍성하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움직여 주시옵소서. 태신자를 정합니다. 또 태신자를 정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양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기관들과 셀들이 이런 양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태신자의 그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게 하셔서 주님 앞으로 돌아온 역사가 금번 가을 동안에 풍성하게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